이 중에 사귀는 사람 있어요? 여기랑 우리 선글라스 총각이랑 청자켓이랑 그거 잘못하면 거기 앉아있으면 남자친구 친구한테 갈 수 있어요. 왼쪽으로 조금만 붙어요. 여긴 커플이니까. 아, 그리고 여기는 남자친구 친구들 두 분이고 여기는 여자친구 친구들 두 분이고 그 소개팅이구나. 설렜구나. 아유, 아가씨 두 분 다 미인이네. 맵미인. 어, 쌍수 너무 잘 된다. <laughs> 왜 이렇게 크게 웃어요? 자, 출발합니다. 양팔 벌려서 뒤에 있는 손잡이들 꽉 잡고요. 가죠. 출발. 나 저기 하늘색 블라우스 여학생 옷이 짧아. 너 웃돌이가 자꾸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내 기분 너 그 손든 거니? 이거 발이니? 너 어떻게 다리가 떠 있을까? 와, 내가 여지껏 돌리면서 이렇게 타는 애는 처음이야. 야, 공중에 떴어. 야, 자세가 뭔가 더럽게 섹시해. 와, 나 얘랑 결혼하고 싶어. 오, 이 자세가 이게 개구리. 오, 야, 얘 굉장하다. 근력이 좋은가. 거기 신발은, 그 신발은 표 냈니? 그 옆에 앉아서 타던데. 그 신발 누구 거야? 아주 둘이서 아주 주리를 들고 있네. 야, 얘 복근이 있어. 야, 이 몸매로 이런 패션으로 안 섹시하기 쉽지 않은데 그거 왜 들어와? 어, 저 신발 누구 거야? 신발, 신발. 어, 신발은 찾아야지. 어, 야, 뒷모습은 완전 이쁘다, 야. <laughs> 어, 이게 왜 이래? 어, 신발, 신발. 어머, 어쭈. 어쭈, 운동신경? 오, 오, 우사사사. 우사사. 오, 야! 야, 이 다리 찢어! 아이씨, 아우, 내 다리가, 아, 내 사타구니가 뭐. 오, 이거 체조 선수야. 근데 체조 선수 치고는 이거 동작이 되게, 되게 바보 같은데. <laughs> 몸이. 안 할게, 안 할게. 신발 하나는 앞면이고 하나는 뒷면이야. 어, 신발 찾아와야지, 신발. 너 몇 살이야? 우리 스트레칭 다리 찢은 여학생? 어? 열여덟 살? 열일곱 살? 야, 너 얼굴 나 지금 봤어. 얼굴이 이쁘게 생겼네. 너 혹시 무용이나 체조나 발레 뭐 이런 거 해? 어, 했었어? 예전에 뭐 했는데? 발레? 아, 치어리딩 했었다고, 치어리딩. 아, 치어리딩 하던 애구나. 근데 이렇게 운동신경 없어도 돼? 오, 야. <laughs> 야, 우리 치어리더 어디가? 빅토리, 빅토리, 빅토리. 야, 응원도 이렇게 하는구나. 야, 응원단장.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그대 곁에 있겠어요. <laughs> 야, 거기 오빠 놀랬어. 어머, 어머, 오빠들. 어, 웬 다리에 그림이 있어요. 우리 미대생 오빠들. <laughs> 야, 저 양말을 왜 벗고 왔어? 야, 양말 개더러워. 빨리 양말 챙겨와, 양말. 아니, 둘 다 이쁘게 생겼는데. 아니, 나 여기는 어... 아니, 나 이 아가씨들 귀엽구만. 저 슬리퍼 안 벗기시려고 발가락 주먹 쥔 거 봐요. 아니, 저 남자들이, 아, 여기는 혹시 첫 만남이에요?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들이에요? 그 아가씨 두 분은 싱글이고 여기 총각들도 싱글이고, 아, 그냥 친구네. 이제 처음에 다 그렇게 시작해요. 이게 진짜거든요. 실화인데 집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아기 때부터 동네 친구였대요. 부모님들끼리도 친구시고 이십 년 친구였는데 어느 날 내가 찾아왔대. 그 월미도에서 그랬대. 우리 아빠가 내 이름을 월미도로 질라다가 내 태명이 뭔지 알아요? 디팡이. 어, 진짜로 나 애기 때 사진 엄마가 밑에 써놨다니까? 어, 저 어깨 내리는 거 봐. 어머, 어머, 우리 친구들. 저기 그 어깨 끈이 세 개라서. 어, 야, 피지컬 좋네. 아, 이 남자들이 이렇게 센스들이 없어요. 내가 도와줘야지. 오늘까지만 친구하는 거야. 어, 어, 아, 저 <laughs> 방금 비명소리 뭐야? 아, 이렇게 이쁘게 생기신 분이, 아, 목에서 방금 남자 목소리 나왔어요. 빨리 일로 건너와요. 안 할게, 안 할게. 장난 안 칠게. 하면 내가 당신 아들이야. 아이, 뭐 겁이 많. 엄마, 엄마 일로 와. 왼쪽으로 보내주겠다. 우리 남사친들한테 일로 와. 거기서 버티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빨리 가. 빨리 가, 일로 와. 일로 와, 들어가. 서서서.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또 반갑네. 안녕하세요. 일로 와. 그 옆에 남자들 뭐예요? 아, 진짜 답답해 죽겠. 얘 또 누워있잖아, 치어리더. 야, 치어리더. 이거 누가 봐도 행위예술이야. 야, 행위예술. 빅토리, 빅토리, 슈퍼맨. 빰빰, 빠바밤빰. 얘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? 다리만 뜬다? 얘 진짜 공중부양해. <laughs> 공중부양. 어, 다리 뜨는 거 봐. 야, 그 옷도리 너무 짧아졌어, 옷도리. <laughs> 아, 나 여기 여학생들 이쁘게 생겼다. 아이고, 이쁜 것들끼리 같이 다녀요. 이쁜 애 옆에, 이쁜 애 옆에, 이쁜 애. 여기도 고등학생들이야? 어, 아우, 셋 다 키들도 크고 애들 이쁘게 생겼네. 혹시 신발 필요하면 얘기해. 옆에 얘 팔고 있다. 어머, 얘들아, 신발 살래? 치어리더가 신던 신발이야. 자, 요새 우리 커플들 만나드리고 우리 자, 정리하러 갈게요. 아, 나 양쪽에 두 커플을 그냥. 아, 이럴 때. 아, 근데 진짜 남자친구분. 아, 나 진짜 내가 할 말을 꼭 하는 성격이라 아, 내가 얘기할까 말까 진짜 고민했는데 아무리 난 내가 할 말 못하면 나 집에 가서 잠도 못 자거든. 아니 키도 커요. 옷도 깔끔하고 몸도 좋아요. 아니 머리도 깔끔하고, 아니 얼굴도 미남이고 저 다리로 잡아주고 매너도 좋고 다 좋아요. 아니 커플 두 분이 잘 어울리고 다 좋은데, 아 진짜 미안한데 선글라스 안 어울려요. 나 이 할 얘기를 해야 돼. 아니 키도 크고 몸도 좋고 어깨도 넓고. 아 이걸 보세요. 장난이에요. 안경 벗으니까 되게 매력있다. 어 선글라스 껴요. 망가질라. 어 진짜 키도 크고 옷도 깔끔하고 몸도 좋고 매너도 좋고 머리도 깔끔해. 얼굴도 미남이고. 그치만 선글라스 안 어울려요. <laughs> 아니 다 좋은데 알을 바꿔야 되나? <laughs> 장난인 거 알죠? 자, 수고들 많았습니다. 이제 마지막이에요. 라스트. 자, 모쪼록 즐거운 시간, 편안한 시간, 행복한 시간. 자, 저희 월미도 마이랜드와 그리고 유튜브 채널 주태배기 채널과 함께 하시고요. 어, 나 쟤 치어리딩 나 얘, 얘랑 결혼하고 싶어. 어, 이 세상에. 야, 이거 돌고래야. 어, 한 마리, 한 마리의 가물치 같아. 야, 가물치. 야, 너 별명 정했다. 너는 가물치야. 저 자세 봐요. 저 유영하는 모습. 저 자세 봐요. 치어리더. 디팡이 끝나는 날까지. 야, 가물치. 야, 진짜 유연하다. 백덤블링. 야, 손 댈 수 있겠어. 손 한 번 대. 손. 손 짚었어. 야, 감 물고 나고. <laughs> 그렇지. 푸시업, 푸시업. 아니, 아니야. 잇몸 일으켜기. 운동, 복근. 하나, 둘, 셋, 넷, 복근. <laughs> 복근. 한쪽 양말. 야, 양말 마저 벗겨지겠어. 야, 가물치. 어, 얘 너무 웃겨. 야, 가물치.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? 얘 이쁘게 생겼어. 아니, 가물치. 야, 저 한 마리의 가물치. 어, 얘 가물치 졸라 웃기네. 야, 너 자주 알아, 야. 야, 진짜 결혼하자, 야. 자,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. 옆에 우리 이쁜이 여학생들도 수고했고. 왼쪽에 자매 같은데 여기 애기 같아서 일부러 삼촌이 피해갔어. 공부 열심히 알겠지? 안 그러면 나중에 가물치 되는 거야. 알겠지? 어, 옆에 언니한테 쓰레빠에 양말 신는 거 아니라고 얘기 좀 해줘. <laughs> 귀여워.